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서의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금촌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 한 세대 남았습니다. 예, 마지막 한 세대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과연. 집이 정말 좋으니까 다 나가긴 하네요. 정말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위치도 정말 좋습니다. 초등학교 자녀 있으신 분들 바로 집 앞에 초등학교가 준비가 돼 있고요. 전철역 걸어가시면 10분 안에 갑니다. 예, 정말 역세권으로도 준비가 돼 있고요. 앞에 막힘없는 녹지기 때문에 평생 막힘없는 남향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주차장. 예, 라인은 이렇게 그냥 세대별로 준비가 돼 있지만 주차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2대, 3대 문제 없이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주차만큼은 정말 편하게, 여유롭게, 넉넉하게, 예, 입구가 이쪽이거든요. 그냥 편하게 차량 이동하실 수 있게끔만 주차 쭉 하시면은 두세 대 정도 여유롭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과연, 예, 빨리 오셔야 됩니다. 고민하시면 끝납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층수는 좋아요. 예, 302호 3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마지막 한 세대, 예, 마지막 한 세대 과연 주인공이 누가 되실지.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전실 바닥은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신발장이 굉장히 독특하게 준비가 됩니다. 왼쪽으로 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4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하실 수 있게끔 키 큰 장 4칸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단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턱이 준비가 되어 있죠. 단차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조금 노약자나 어린 자녀분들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그리고 위에는 또 수납장 키 큰 장으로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깊숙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신발장을 3칸, 4칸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테리어조차도 이렇게 전실 현장에 템바보도 이렇게 이쁘게 현장 인테리어 하는 현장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고급스럽게 앞쪽은 타일, 옆쪽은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햇살도 많이 들어오는 남향 쪽인데 조금 햇살 잘 안 들어오게끔 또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는 중문이 설치가 됩니다. 예, 중문이 이제 양개형도로 설치가 되는데 지금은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아요. 분양 사무실 오시면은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마지막 한 세대 3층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다 타일 마감을 쳤습니다. 예, 고급스럽게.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흔히 볼 수 없는 구조예요. 굉장히 독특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 한 세대 실매물입니다. 302호고요. 자, 앞쪽은요, 남향으로 준비가 됩니다. 예, 남향으로 뻥 뚫려 있는 막힘없는 남향이기 때문에 편하게, 예, 정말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 앞쪽이 이제 금촌역이에요. 예, 금촌역도 편하게 걸어가실 수 있게끔, 정말 앞쪽이 녹지기 때문에 건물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평생 이 전망 그대로 가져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남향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실링팬이 준비가 돼 있고요. 공기, 이게 공기 청정기예요. 그래서 외부 공기, 이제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순환장치는 아니고요. 정말 공기 청정기가 시공이 돼 있습니다. 편안하게 공기 청정기 필요 없죠. 편하게 시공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이 조금 독특합니다. 뭐 거실을 아트월을 쓰셔도 되지만 이 집의 장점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뭔가 자리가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에 TV가 들어갑니다. 예, TV가 75인치짜리 TV가 제공이 되고요. TV가 돌아갑니다. 자, 보시면은 TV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주방은 주방대로 아니면은 요 거실은 거실대로 TV를 보실 수 있게끔 TV가 제공이 돼요. 예. 원래는 분양 사무실 가면은 TV가 시공이 돼 있는데 여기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TV가 아직은 시공이 따로 돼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아트월을 따로 이쪽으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하지만 뭐 편하게 거실을 넓게 쓰시라고 TV를 요 가운데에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를 편하게 원하시는 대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TV를 두 대를 쓰셔도 되고요. 편하게 움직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거실폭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거실폭은 4m 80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거실폭 여유롭게 4m 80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네, TV 이쪽에 준비돼 있으니까 소파를 양 옆으로 소파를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유롭게 소파짜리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이쪽으로 TV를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TV를 두 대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TV는 기본으로 제공이 돼요. 75인치짜리가. 분양 사무실 오시면은 TV짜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 근데 이게 장단점이 다 있어요. 예, 보시게 되면은 이 TV 때문에 이 주방이 막힌 듯한 느낌이 있죠. 개방감이 조금 떨어지기는 합니다. 그래도 주방 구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다 하부장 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쭉하게 T자 형태로 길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대신 상부장이 없죠. 네, 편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가고요. 후드가 천장에 깔끔하게 매달려 있습니다. 요 아일랜드 식탁을 편하게 쓰셔도 되지만 요 앞쪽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본 옵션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식기세척기가 들어가고요. 여기 강파 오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부장 쪽으로 밥솥 자리가 준비가 돼 있어요. 냉장고 자리는 냉장고하고 이제 세탁기 건조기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여기 냉장고 자리 깔끔하게 뭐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요 옆쪽으로 해서 별도의 다이닝 공간이 준비가 됩니다. 식탁을 이쪽으로 보시면은 의자를 놓고 그냥 아일랜드 식탁을 활용을 하셔도 괜찮지만 그냥 편하게 이쪽으로 식탁을 한 개 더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3인용, 아니 4인용, 6인용 식탁 편하게 이쪽으로. 그래서 식탁 등이 이쪽에 별도로 시공이 돼 있고요. 또 이쪽에 붙박이까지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주방 구조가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방 옆쪽 다용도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용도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주방 옆쪽으로 안쪽으로 넓게 진입이 됩니다. 그래서 보일러실 그리고 세탁실 안쪽으로 깊숙하게 활용하시면 좋고요. 여기는 또 선반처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편안하게 활용 가능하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네요. 자, 이렇게 다용도실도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TV, 거실에 TV가 제공되는 그런 집이에요. 자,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 또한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돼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들어갑니다. 안방도 동일하게 남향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햇살 잘 들어오고요. 여기 발코니로 조그맣게 뭐 화분 정도 키울 수 있게끔 준비는 돼 있어요. 그래서 발코니 형태로 화분 같은 거 키우시면은 남향 햇살 들어오시니까 편하게 화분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햇살 들어올 수 있게끔 픽스창으로 윈도우 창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무난하게 준비가 돼 있어요. 왜냐?
자, 보시면은 이 문 뒤쪽으로 해서, 화장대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쁘게 곡선을 만들었네요. 이렇게 곡선으로 들어가는 집이 조금 비쌉니다. 그리고 아치형으로 이쁘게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옆쪽도 또 이런 식으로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시스템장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안방은 편하게 침대만 놓으시면 됩니다. 침대만 편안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3500에 3600 사이즈네요. 예, 무난무난한 사이즈입니다. 왜냐? 침대만 넣으시면 돼요. 화장대 있고 드레스룸 있고 편하게 침대만 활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무난하게 활용 가능하시게끔 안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도 한번 볼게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굉장히 독특하게 이쪽에는 세면대가 조적 세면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수납장 그리고 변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독립 공간은 없지만 그래도 조금 넓다 보니까 샤워까지 또 부부 욕실에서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됩니다. 자, 중간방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다 들어갑니다. 자, 방 사이즈가 여기는 무난무난하게 넉넉하게 준비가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붙박이가 따로 시공이 돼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녀분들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자, 3400에 3400에 3100입니다. 예, 3400에 3100 사이즈 준비되어 있으니까 무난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 없는, 다 열자가 넘는 방이에요. 중간 방들이 여유롭게 자녀분들이 쓰고, 붙박이 하시고 침대 놓고 책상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입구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가 조금 있네요. 안쪽으로 여기 이런 식으로 시스템장을 조금 쓰실 수 있게끔 붙박이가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활용 가능하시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네요. 방 사이즈만큼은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생각보다 안쪽에 붙박이가 또 있다 보니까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3100, 다 10자가 넘어요. 방 사이즈들이 여유롭게 3100에 2900 사이즈 여유롭게 준비됩니다. 거기다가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편하게 활용 가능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예, 마지막 한 세대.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와서 작은 방, 그리고 바로 옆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메인 욕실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안쪽에 햇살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환기시킬 수 있게끔 환기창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조적으로 다 쌓았습니다. 조적욕조예요. 그래서 반신욕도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네, 여기 턱도 만들어 놨고요. 일반 샤워기로 보시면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세면대 또한 조적으로 쌓아서 올렸습니다. 일반 세면대가 아닌 조적 세면대로 깔끔하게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변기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정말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정말 구조 정말 좋고요. 자재 좋은 거 많이 썼습니다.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층수도 노열층으로 3층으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역세권 그리고 막힘없는 남향 좋은 집 꼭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민하시면 끝납니다. 마지막 한 세대 주인공이 꼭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